밑에 가이드 보고 ear back에 있는 가이드 찾으면 돼요. 그렇죠? 그 가이드 찾으면 돼요. 여기 가이드 보고 그냥 보일 거고 맞추고, 위에는 밑에 가이드 보고 따라서 자르면 안 돼요. 따라 자르면 이게 짧아지겠죠. 그냥 그 가이드 보고 수평, 섹션과 수평만 자르면 돼요. 수평만. 섹션하고 수평만 자르면 돼요. 이렇게. 그럼 여기는 길고 여기도 길어지겠죠. 이 중간만 맞는 거예요. 이거. 중간만 맞추면 돼요. 나는 좀 뒤통수를 좀 무겁게 하고 싶다. 그러면 elevation을 거의 안 올리듯이 하면 되고, 난 뒤통수에 좀 약간 가볍게 하고 싶다. 그러면 elevation을 좀 올려주면 되고, 올려주고 가이드 확인하고 그대로 섹션과 평행하게, 평행하게, 섹션과 손가락이 평행하게. 여기가 왜 짧아지면 안 되냐면 이 길이랑 앞쪽이랑 연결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트라이앵글을 만들 거예요, 앞쪽을. 근데 여기가 짧아지면 올라가면은 여기랑 연결해야 되는데 앞쪽 연결할 길이가 없겠죠. 그래서 얘를 연결하지 않고 자르는 거예요. 똑같이 가고, 얘도 똑같이 반 넘어갈 때까지 이 상태에서 제 발이 안 움직이죠? 발 안 움직인 상태에서 그대로 빗질해서 가이드 보고 커트, 그대로 빗질해서 커트, 그대로 빗질해서 커트, 빗질 그대로 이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별로. 자르긴 했네. 가이드 확인하시고 커트. 이렇게 커트. 이렇게 하면은 모양이.